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 또 현장을 나갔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땅을 터파기 했던 현장에 버림을 친다고 했잖아요. 내일 버림 치고 공사가 진행되는 건 제가 또 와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 단계가 공사의 진행 과정은 이래요. 구옥이 있는 경우에는 구옥을 철거를 하고, 철거한 이후에 바닥면을 다진 다음에 그 다음 이제 터파기를 해가지고 깊게 파서 거기에 이제 버림이라는 걸 치고 그 위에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를 깔아가면서 이제 점점 골조를 올려가는 과정이 이제 건물을 짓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버림을 친다. 제가 지난번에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쉽게 표현할까 하다가 제가 생각해낸 게 뭐였냐면, 레고로 집 만들어 본 적 있으시죠? 레고로 집. 네, 레고로 집을 만들면 아이고. <laughs> 바로 그냥 맨 바닥에다가 벽돌을 이제 그 브릭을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 맨 밑에 바닥에 판이 있잖아요. 거기다 꼽기 시작하잖아요. 그 판이 있어야 집 형태를 유지하면서 쌓아 올릴 수 있잖아요. 그 바닥 면이 버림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네. 그리고 자, 레고로 집을 만들어 본 분들 이외에는 그러면 어떤 걸로 표현을 해볼까 하다가 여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하기 전에 베이스 바른다. 파운데이션? 이렇게 해서 뭔가 뭐 피부 표면이 고르지 않은 거 이런 것들도 다 좀 메꾸고 뭔가 좀 색깔 좀 다른 것도 좀 이렇게 티가 안 나게 하는 그 과정이 버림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를 만드는 게 버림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있어야 그 위에다가 이제 뭐 철근 콘크리트를 부어서 그 벽을 세우고 기둥을 세우고 하는 과정이 되는 거거든요. 오늘은 그 버림치고 그 위에 철근 콘크리트로 골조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을 가는 길이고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눈이 엄청 와서 막혀가지고 못 갔었는데 지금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거기다 미세먼지도 없는 그런 날이라서 또 안 막히고 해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왔는데요. 저번에 봤던 그 현장, 지금 버림을 치고 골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파란색 천막 뒤로 요거 이렇게 막아놨잖아요. 그러니까 공사가 보통 하절기, 동절기에 따라 다른데 지금 시간 몇 시죠?
4시 반.
4시면 동절기에는 이 공사가 끝나고 여름에는 5시인가? 6시인가? 하여간 그때 끝나요. 그 이후로는 공사를 안 해요. 그리고 그게 이제 주위의 민원이나 뭐 이런 것들, 시끄러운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하여간 지금은 공사가 오늘 공사는 마무리됐는데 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네, 제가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얘기해 드렸었는데 버림이라는 걸 치고 골조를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철근 콘크리트를 이제 이용해서 골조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좀 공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복잡하게 생각하면 끝도 없는데, 있는 거 철거하고 터를 파서 그 밑에 기초를 만든 다음에 벽과 기둥을 세워서 골조를 다 올리고 맨 위층까지, 그 다음 내외부 치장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사실 큰 틀은 틀림이 없거든요. 레고로 집을 만드는 것과 좀 비슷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화장을 하는 과정 이랑도 비슷해요. 큰 틀을 먼저 만들고 작은 걸로 점점 점점 들어간다는 거, 뭐 사업을 하는 과정, 뭐 그림을 그리는 과정, 눈에 제일 잘 띄는 게 제일 마지막이지만 기초가 제대로 안 되면 마지막에 눈에 띄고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을 신경 쓴다라고 하더라도 뜨고 이래버리면 좀 웃겨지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버림치고 지금 지하층 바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옥 철거 전인 현장이 하나가 있어요. 거기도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이제 두 동의 건물이 지어질 거고, 거기 오늘 가서 한번 보고 부지를 이제 다져놓은 데가 있어요. 평평하게. 그리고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철거 전, 그리고 철거하고 그 바닥 다져놓은 거, 그리고 오늘 여기 방금 보셨던 이 현장까지 어떻게 보면 공사의 시작의 단계를 다 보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다음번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가는 현장은 어떤 곳이냐면 구옥을 사서 철거를 하고 짓잖아요. 보통 이 강남에는 빈 땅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99.99% 뭐 비어있는 땅은 없어요. 그러면 있는 건물을 사서, 오래된 건물을 사서 철거하고 거기에 새로 짓는데, 자, 여기서 말은 쉽잖아요. 우리가 있는 건물 사서 철거하고 새로 짓는다. 근데 여기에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노력이나 과정에 대해서 하나를 얘기해 드린다면, 건물을 샀어요. 오래된 건물을. 거기엔 뭐가 있을까요? 거기에는 지금 현재 살고 있거나 쓰고 있는 세입자, 주거로 쓰든 사무실로 쓰든 상가로 쓰든 그런 세입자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건물을 철거하기 위해서는 그 세입자분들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나가는 과정이라는 게, 그걸 이제 완전히 철거할 수 있기 바로 직전의 상태까지 만드는 거, 그걸 이제 명도라고 하는데, 내가 그거를 쓸 수 있게 가져오는 거예요. 그 공간을. 근데 그 명도의 과정이라는 게 참, 이거는 해보신 분은 아실 텐데 쉽지 않은 과정이죠. 왜냐하면 세입자분들의 임대 만기 기간이 있고, 그리고 임대 기간이 끝남에도 불구하고 못 나가겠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반면에 어떤 분들은 만기 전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사비를 받고 나가겠다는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해요. 그 다양한 분들의 요건에 맞춰서 그분들이 나가는 상황이 돼줘야 저희가 새로 지을 수 있는 게 되거든요. 지금 이번 현장은 안에 사시는 분들이 20세대가 넘는데 거진 다 명도가 됐고 협의가 돼서 4, 5세대 정도가 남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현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저희가 명도 중인 건물에 나왔는데요. 이 건물이 지금 24집 중에 3집이 아직 이사가 안 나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21개 호실을 명도를 했고 지금 3호실이 명도 중이고 3월 말쯤, 3월 말 맞죠? 3월 말에 이제 세입자분들이 이사를 나가기로 정해진 건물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건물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코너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코너, 네, 까치가 엄청 우네요. <laughs> 네, 네, 지금 현재 이 건물이고요. 이 건물의 명도가 끝나고 나면 이제 사진으로 설명해 드릴 텐데 아시바라는 걸 겉에 치게 되고 이제 철거를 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전 건물, 제가 지금 터파기 했던 그 건물처럼 그 단계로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건물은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철거를 해서 땅을 다져놓은 그 입지에 가볼 거예요. 그 현장에 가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이렇게 코너인데 저 뒤에 건물이 하나 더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 건물도 기회가 되면 저희가 매입을 해볼 생각에 있어요. 이런 상황에 있어 본 분들은 아실 텐데, 지방의 땅이나 아니면 건물이나 이런 것들, 내 건물은 뒤에 있고 대로변에 뭐 어떤 건물이 있어서 그 건물을 사고 싶은 경우, 그리고 그 반대인 경우, 내가 대로변인데 뒤에 있는 건물 살려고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사실 거래가 참 안 돼요. 그러니까 저것도 내놓는다고 하면 적정한 가격이라면 저희가 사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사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고 싶다고 해서 건물이나 뭐 땅이나 뭐 아니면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 무조건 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가능한지 저희가 의사 타진은 해보고 나서 공사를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네, 그러면 다음 현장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최근에 철거가 끝난 현장인데요. 소음이랑 먼지 같은 걸 최소화하면서 철거를 하고 지금 철거가 끝난 상황이 현재 여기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철거가 현재 끝나서 겉에 지금 가림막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철거가 끝나면 이런 상황이 돼요. 안에서 보면 이렇게 쇠파이프로 이 가림막을 지지를 해 놓죠. 그리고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 구멍이 왜 뚫려 있냐면 우리가 교실, 예전에 교실 같은 경우 보면은 판에 조금씩 지렁이 같이 조금씩 이렇게 홈이 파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소리를 차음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여기도 이제 이 구멍 뚫린 게 그런 역할, 방음, 차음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제일 처음 보여드렸던 터파기 해서 버림치는 과정을 이후에 하게 되는 거예요. 네.
현장이 이렇죠. 뭐 이렇게 모든 뭐 폐기물 같은 것도 다 반출이 된 상황이고, 그런 폐기물도 요새는 또 버리는데 비용이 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네, 이런 현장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버림치고 지금 철근 콘크리트 올리고 있는 현장부터 철거 전인 현장, 그리고 이 마지막 여기까지 제가 철거가 되고 땅을 다져놓은 이 현장까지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다음번 영상에서는 공사가 좀 더 진행된 상황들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